이게 8시간 다 챙겨서.
잽 두 번.
이거 할 거 하고 맞을 것 같다 싶을 때 가져가면 돼요. 괜찮아. 와, 준서도 저렇게 가져가자. 너도 또 똑같이 하면 돼. 이따가 맞을 것 같다 싶을 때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등으로 하는 거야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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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잘하네. 자, 가드는 등으로 하는 거예요. 등으로. 그렇지. 너무 잘했어요. 그렇지, 그렇게. 아주 좋아. 등. 그렇지, 등이야. 잘했어. 잘하네. 그래서 등 근육을 키우는 거예요, 복서들이. 그렇지. 이제 안 무서워. 이제 안 무서워.
충분히 가고 있어.
이제 안 무서워.
그렇지, 쳐버려.
그렇지. 아유, 잘하는구만. 기가 막히는구만. 가드 되니까 안 무섭지? 안 무서워. 이제 싸워 그냥. 가드 안 무서워.
원투 쳐버려 그때.
그렇지. 가드 되니까 안 무섭다 이제. 이제 안 무섭다. 이제 철권 할 수 있다. 철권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주 좋구만. 괜찮아. 안 무서워. 그냥 날라오면 모자 지키면 돼.
하나 더. 가드 없잖아.
그렇지, 그렇지. 잘하고 있어요. 아, 이제 압박한다 이제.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, 또 쳐.
한 번씩 이제 한 번씩 모자 날리는, 이제 모자 날리러 온다 이제 주먹이.
또 쳐야지.
그때마다 가드하면 돼. 그렇지. 등이야, 등. 그렇지, 등.
쳐.
등이에요. 그렇지, 그렇지.
또 쳐야지.
등 잡아, 등이에요. 그렇지, 등. 아, 잘하네. 아주 좋네요. 그래, 그래, 그렇지. 자, 물어버려야 돼. 너가 이제 반대로 바람이 돼야 돼. 그렇지. 모자 날려, 모자 날려, 모자 날려, 모자 날려. 스톱.
하드 등 무서우면 등에. 그렇지. 등 해버려. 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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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쉬어. 그냥 쉬어버려. 등 쉬어. 등 쉬어. 그냥 쉬어. 더 때려라 때려라 때려라. 그렇지. 아이 잘하네요. 아이 잘하네요. 오. 무거워요.
발 하나 잘라줘야 돼.
시작.
시작.
야, 이 미친놈아. 아, 오, 아, 진짜. 오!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아!
그렇지.
세네, 때려봐요. 펀치가 너무 세져서 이제 어깨가 아파. 그만. 좋아요. 자, 봐봐.
때려, 왜 안 때려?
바디로 이제 안 간다. 이제 바디로 안 간다. 이제 씨. 이제 바디로 안 가니까 재밌어진다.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게 많아진다. 이제. 그렇지, 그렇지. 파이팅. 그래, 그렇지. 배 나올 뻔했어. 어떻게 해야 돼? 그렇지. 그래. 안 가, 안 가. 배로 안 가. 그렇지. 절대 안 가. 배로 보내봐 한번. 씨. 안 가. 절대 안 가. 그렇게 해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안 가, 안 가. 안 가. 안 간다. 그렇지. 아주 좋구만. 고개 숙이면 더 간다.
맞고 때려, 맞으면 때려.
이제 안 아프니까 이제 맞을 때 때려. 안 아프니까 이제 맞을 때 때려. 나 맞을 때 때려. 맞을 때 때려. 그렇지. 이렇게 하듯이. 또 가져간다 그래.
때리고 앞으로 나가면서 때려야지.
파이팅. 그렇지. 아주 좋구만. 자신감 생겼구만. 안 아파, 안 아파. 안 가, 안 가, 안 가, 안 가. 그렇지, 안 가.
앞으로 나가면서 때려.
그렇지. 아주 좋구만. 야, 내 바지도 막았는데 제 바지 못 막겠어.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안 아파. 그렇지. 잘하고 있어요. 잘한다, 잘한다. 그렇지, 잘한다.
너도 바지 때려.
그렇지. 숙이고 있을 때 죽여버려. 그렇지.
옆구리 바지 때려.
안 가, 안 가. 그렇지. 보러 가지 마, 가지 마. 안 가, 안 가. 그렇지, 안 가. 아, 잘하는구만. 아유, 그만. 안 간다, 안 간다, 안 간다. 그렇지, 안 가. 절대 안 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안 간다. 아주 좋구만. 그만. 그만해 이제.
제대로.
아유. 그렇지, 그거야. 아주 좋아요.
이제 막는 거 보이면 때려. 같이 때려. 같이 때려. 그렇지, 같이 때리는 거야. 대놓고 때리지 못하게. 그렇지, 올 때 때려. 때려.
그렇지, 까지 이제 보인다.
밑에서 올려.
가드하니까 주먹이 보인다. 이제.
엎어 올려. 승민아, 엎어 올리는 거야.
자, 가드하니까 주먹이 보인다.
그렇지.
주먹. 아이고, 그만.
엎어서 후를 제끼고 그래.
그렇지. 안 아파. 등에 힘 딱 줘 그냥. 가죽 딱 붙이고.
이때 어퍼로 올려야지. 어퍼로 올려.
해버려, 씨.
어퍼 훅! 어퍼 훅! 어퍼 훅! 어퍼!
쪼여, 쪼여.
때려!
그렇지, 그렇지. 아유, 그만. 잘하는구만. 보이니까 이제 반격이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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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화이팅, 화이팅! 40초. 그렇지. 아니야, 아이고. 화이팅, 30초. 숙이면 안 돼. 그렇지, 그거야, 그거야. 절대 안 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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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잘 버텼어. 더해, 더해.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. 화이팅, 15초 남았는데.
바디 때려, 바디. 바디 때려, 어퍼!
그렇지, 그거야. 그렇지, 그렇지.
어퍼!
지금이야.
어퍼 올려!
화이팅! 끝까지 가대, 끝까지 가대.
어퍼 올려, 어퍼!
넘어가지 마.
어퍼 올려!
그만. 고생했어.